전 세계 칠십여 개국 과학기술 장관과 석학들이 모여서 과학기술 정책의 미래의 방향을 제시하는 세계과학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첫 번째 행사로 세계과학기술포럼이 열렸는데 석학들은 글로벌 이슈에 대한 다양한 과학기술 해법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기후변화와 물 부족, 신종 감염병은 전 인류가 함께 풀어야 할 도전과제입니다.
성문이 채택될 예정입니다.
전 지구적 이슈에 대한 과학기술의 역할과 미래상을 논의하기 위해 세계적인 석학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쌓아온 세계 각국의 과학기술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과학기술을 통한 미래 지속 가능한 성장, 선진국과 개도국 모두의 발전 방안 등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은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과학기술 혁신을 통한 미래창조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에서는 제러미 리프킨의 기조연설과 아론 시카노바, 노요리 료지 등 노벨상 수상자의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또 과학기술과 미래변화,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과학기술 혁신 등 네 개 분과 열두 개 세션에 걸쳐 다양한 주제에 대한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이 포럼에서는 정부와 산업계, 학계, 연구계가 함께하는 알앤디 혁신, 인력 양성 등 과학기술 혁신 방안에 대한, 대한 논의와 맞춤 의료, 차세대 에너지, 사물 인터넷 등 첨단 연구개발의 발전 방향에 대한 토론은 과학기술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과학, 기술, 산업 관련 국가별 주요 지표를 비교 분석하는 오이시디 특별 세션도 함께 열렸습니다.
과학기술 정책의 방향을 제시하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열리는 세계과학정상회의는 향후 십 년간 과학기술 정책의 방향을 정하는 회의로 오이시디 과학기술장관회의와 대한민국 과학발전 대토론회 등의 행사가 이어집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